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니어 라이프 키워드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키워드 20개에 대해서 선정을 했는데요. 나름 여러 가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정할 수 있을까를 봤을 때 일단은 기본적인 통계 데이터, 그리고 학계라든지 아니면 공공기관, 민간에서 쓰는 그런 데이터 속에 키워드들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검색어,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이런 곳에서 어떤 것들을 검색하는지 그것들 중심으로 봤고, 특히 이제 해외 고령 선진국에 있어서 선진국들은 어떤 키워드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키워드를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여러 가지 키워드들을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어떤 것을 하면 좋겠는지 말씀 주시면 그 교재를 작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중에 먼저 가장 기본적인 퇴직과 은퇴에 대해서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퇴직과 은퇴라는 키워드 속에서는 크게 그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먼저 그 정의부터 살펴보고 특징, 그리고 이러한 것들의 사례, 그리고 시사점 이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키워드 top 20에서 먼저 소개할 것은 퇴직과 은퇴인데요. 사전적 의미로 퇴직은 한 사람의 노동생활로부터 물러나는 과정을 뜻한다라고 위키피디아에 나와 있습니다. 은퇴는 퇴직과 유사하지만 노후 또는 특정 직업에 맞지 않는 나이에 도달했을 때 좋든 싫든 간에 직업에서 물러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흔히 1차 퇴직이라는 단어를 쓰고 은퇴에는 일에서 완전히 떠난다는 그런 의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공공 시스템에서는 정년이라는 게 있는데 특정 나이를 사용하는 거죠. 정년은 법률이나 근로계약에 정해진 일정한 나이에 달하여 은퇴하는 경우 그것을 바로 그러한 나이를 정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로 공직에 근무하는 경우 또는 법률에 근거해 정해지며 은퇴 후에는 연금을 수령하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퇴직과 은퇴라는 키워드 속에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8만 시간, 그리고 24년, 그리고 13년이라는 것이 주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8만 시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60세의 정년 퇴직을 가정을 하고 이를테면 하루 24시간 중에서 수면과 식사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간을 빼면 약 11시간 정도며 이를 20년으로 계산하면 약 8만 시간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8만 시간은 연간 2000시간을 근무하는 근로자가 무려 40년간 일한 시간에 해당하는 매우 긴 시간이죠. 두 번째는 24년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24년은 평균 퇴직 나이가 49.9세, 요새 통계청 자료를 유의하셔서 봐야 되는데 고령화가 급속히 발전됨에 따라서 전체적인 수치가 급하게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1인 가구 비중도 제가 30% 정도로 기하고 있었는데 벌써 39.5%까지 올라가는 그런 데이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대략적인 개념으로 이해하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2020년 5월 경제활동 인구조사 고령층 부가조사 결과에 따르면 49.4세가 평균 퇴직 나이가 됩니다. 그러면서 연금 수령하는 비율은 47.1%고요. 이분들이 받는 월평균 수령액은 약 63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희망근로라는 게 있습니다. 몇 살까지 일하고 싶습니까에 대한 그 상한 연령이 지금은 약 73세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73세에서 49.4세를 빼면 약 24년간 정도의 평균 퇴직 후 남는 시간이 있게 됩니다. 끝으로 13년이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는 여자 어르신의 경우, 여자 노인의 경우인데 2019년 기준으로 기대 수명은 86.3세입니다. 2019년 기준에는 남성보다 약 6년 더 사시는 걸로 나와 있고요. 여자의 근데 실질 은퇴 연령은 73.1세입니다. 2017년 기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 은퇴 후에도 여전히 기대 수명까지 여전히 일 없이 13년을 여성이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를 조금 더 한 depth 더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의 특징에 기반한 사례들을 생각해 보면요. 먼저 8만 시간에 대해서는 네 가지 활동을 신경 써야 합니다. 일과 생활의 균형을 갖춘 경우, 그리고 일과 생활의 균형이 갖추지 않는 경우에 대한 조사가 있는데, 일과 생활, 그러니까 즉 일을 하시는 분의 경우에 삶의 만족도가 2.75배나 높았습니다. 이것은 그 NH투자증권 100세 시대 연구소 보고서에 의한 건데요. 일을 지속하는 것과 함께 여가에 있어서도 또 진지한 여가 활동을 통한 최적의 라이프 스타일을 형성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여가에 있어서도 소위 시간을 때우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여가 시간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성취감이나 자아실현을 구현하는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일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나이나 그런 상황이 오기 전에, 그리고 소득 이외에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찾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즉 자신의 꿈이라든지 사회에 기여하는 봉사활동이라든지, 소득은 적지만 그래도 교통비 수준은 요새는 다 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퇴직 후 희망근로 나이까지의 24시간에 대한 시간 선용을 생각해 보면 일반적으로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한 후에 두 번 정도 유사한 업무에 재취업을 하는 것으로 50플러스 재단 보고서에 의하면 나타나 있는데요. 그러나 60세 정도가 되면은 정년이라는 나이가 주는 절벽에서 이전의 업무와는 성격이 다른 일자리나 일거리로 전환해야 된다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런데 60이 지나서도 13년 동안이나 일자리 또는 일거리를 찾아 살아가는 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이 중에는 일할 수밖에 없는 노인들도 대다수이지만 그래도 3분의 1 정도가량은 자발적으로 일을 찾아 시간을 보내려고 애쓰고 있고, 이러한 비중은 젊으신 분들일수록 더욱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어진 시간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또 그 시간이 자신만의 것으로 숙성시킬 수 있는 어쩌면 충분한 그런 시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로요, 여자 노인의 경우 실질 은퇴 후에 일 없이 보내는 13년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엄격하게 정의를 하면 건강 수명에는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하나는 주관적으로 건강하냐라는 질문에는 대략 73세에서 75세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보다 엄격하게 유병기간, 병 없이 보내는 그 병 없이 보낸 시간, 그 건강 수명만을 적용을 하면 2018년 기준으로는 64.9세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평균적으로 약 65세가 되면 어떠한 질병이든지 하나씩은 있다라는 그런 통계적인 얘기인데요. 통계적 관점에서 평균 여자 노인은 뭔가 유병 상태에서 일을 하거나 또는 실질 은퇴를 했을 때는 건강하지 못할 수 있다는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반증합니다. 왜냐하면 이 건강 수명, 유병기간이 없는 건강 수명이 65세인데 아까 희망 은퇴나 실질 은퇴가 약 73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은 그 어떠한 병이 있거나 또는 실제 은퇴했을 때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 일을 할 확률이 남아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만성질환, 당뇨라든지 이런 약 안 드시는 어르신이 별로 없는 것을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시기에 더해서 여자 홀로 사는 시간이 존재합니다. 최소 6년 이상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대 수명이 남자보다 여자가 한 6년 정도 2019년 기준으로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대 수명의 남녀 차이가 약 6년임을 감안하고 또 거기다가 고령자들, 지금의 고령자들의 경우에 당시 결혼 습관을 보시면 남녀의 나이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 대략 약 10년 정도를 홀로 보내게 된다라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령화가 급속히 전개되는 시골 같은 데 가보시면 이러한 독고 여자 노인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 고령화와 함께 도심 지역에서도 점차 아파트 생활을 거의 60, 70% 하시는데요. 이 생활 속에서도 아마 한 분씩 찾아가지 않을까 하는 전망입니다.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느 정도 명확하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시니어 라이프 첫 번째 키워드인 그 시간에서 뽑은 첫 번째 키워드인 퇴직과 은퇴, 이것이 주는 시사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은퇴 후의 삶에 있어서 얼마나 차별적인 삶을 사느냐, 여기에 대한 승부처는 여가 시간에 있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한정적이고요. 그 시간은 생활 시간과 그 생활 시간을 보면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시간과 의무 시간에 할당된 양이 대부분 유사합니다. 물론 의무 시간에 일을 누가 더 늦게까지 할 수 있느냐 이런 차이는 있지만 일정 나이가 되면은 모두 다 비슷해지시는데요. 결국 그러면 차별적인 시간 활용은 여가 시간에서 결정이 나는데 그 여가 시간을 구성하는 것은 교제, 누구를 만날 것인가? 주로 이제 점심 식사하시는 것들 이렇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스포츠와 레포츠, 문화와 관광, 사회 참여 이런 것들에서 달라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 부분이 현금 흐름의 여력과 상관관계가 높은 부분이지만 요즘은 좀 많이 바뀌고 있어요. 개인이 어떻게 삶을 설계하느냐에 따라 그 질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비싼 스포츠나 문화, 해외여행 대신에 공공문화체육시설을 이용하고 봉사활동을 자원하고 또 비용 측면에서도 큰 부담이 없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평생 현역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된 일자리와 연계된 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를 넘어설 때 대략 60세 정도인데 그때 좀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소득 목적 이외에 평생 현역의 관점을 가질 수 있는 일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자신의 정체성과도 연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나아가서 사회와 어떤 방식으로 이를 통해서 소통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기여할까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불안감을 덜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바로 평생 현역이고, 강창희 소장님도 계속 강조하는 그런 키워드가 평생 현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생 현역은 더불어 건강에 대한 문제도 많이 해결해 주는 것을 주변의 노인 일자리나 시니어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일이라는 게 어떠한 거창한 그 이전의 주된 일자리 같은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뜻을 세워서 자신의 방식에 맞는 일을 찾고 그게 일거리일지라도 소소한 용돈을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최근에 액티브 시니어들이 하는 것처럼 창직이라는 새로운 흔적을 남기는 그러한 일을 시작해 볼 수도 있고, 그런 시간은 8만 시간이라는 그 충분한 시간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차이라고 보여질 것이고요. 조금 어렵더라도 긍정적으로 오늘 살아가는 자세로 만들어가는 시니어들의 사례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 이 방송, 이 교재를 통해서도 차근차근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우리는 독거 여성의 노후 지원 시스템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홀로 남은 삶에서 그나마 건강하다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할 가능성도 점차 앞에서 보신 것처럼 높아지고 있습니다. 1인 가구 비중이 30%라고 저는 어렴풋이 생각을 하고 데이터를 봤는데 2021년 3월 31일 기준으로는 벌써 전체 가구의 39.5%, 약 40%에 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통계 기준이 언제냐에 따라서 그 급속히 변해가는 속도를 따라잡기 버거운 실정입니다. 이는 저출산 때문이기도 하지만 고령 인구 중에서 독거 여성 노인의 비중의 증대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농어촌에서는 일부 여자 노인들께서 함께 생활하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보여주는 기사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홀로가 아니라 지역 공동체 또는 어르신들이 중시하는 가치 공동체에 어울리는 삶의 방식의 등장이 대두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첫 번째로 시간의 키워드 중에 퇴직과 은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후 준비 미래 인생 좋은 라이프 컨설팅이라는 것을 모아서 하나를 준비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초반에 어떤 키워드를 잡을지에 대한 그 탐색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이 부분은 중요하니 다뤄달라고 하면 저도 같이 연구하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